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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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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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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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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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안 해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좋으신 예수님 내 선한 목자, 늘 내 곁에 계셔. 좋으신 예수님 나 주와 함께 기뻐 뛰는 어린 양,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좋으신 예수님 내 선한 목자, 늘 내 곁에 계셔. 좋으신 예수님 나 주와 함께 기뻐 뛰는 어린 양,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예수님 사랑이 넘쳐 흘러요. 예수님 은혜가 넘쳐 흘러요. 내 마음속 사랑이 내 마음속 은혜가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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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요. 아, 예수님 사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해요. 아, 예수님 찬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흘러요. 예수님 은혜가 넘쳐 흘러요. 내 마음속 사랑이 내 마음속 은혜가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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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요. 아, 예수님 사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해요. 아, 예수님 찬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찬양해요. 아, 예수님 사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해요. 아, 예수님 찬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찬양해요. 매일매일 예수님 찬양해요. 너는 밝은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함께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너는 밝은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함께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기억해, 넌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우주 속 가장 특별해.
하나님, 오늘도 내 영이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며 나에게 주신 은사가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게 하시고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내 영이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며 나에게 주신 은사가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게 하시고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보고 왔어요.
가나안은 큰 포도송이가 열릴 만큼 좋은 땅이었어요. 하지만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키도 크고 힘이 엄청 세 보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결국 끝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갈렙과 여호수아만 가나안으로 들어갔어요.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사람과 안 믿은 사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들어보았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무시무시한 가나안 땅의 환경을 보고도 우린 들어갈 수 있어! 라는 믿음을 가졌고, 다른 사람들은 그 환경이 너무 무서운 나머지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지 못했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믿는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네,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자, 우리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네, 정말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귀한 우리 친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우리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